제가 거의 십오 년 이상 동안 접영 고충 있는 분들 많이 자세 잡아드렸는데 그중 가장 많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던 문제 세 가지입니다. 꼭 기억하시면서 적용시켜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일자 캐치예요. 일자 캐치. 접영 캐치를 자유형처럼 깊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자, 자유형 이 상태에서 접영, 접영도 이렇게 캐치를 잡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물론 저 개인적으로도 자유형도 깊게 잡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저는 수영 동작을 만들어낼 때 중요한 요소가 이 전체적인 몸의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이 협응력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이 캐치 깊게 잡는 것 자체가 처음에 물감을 익히기 위해서 그렇게 배웠더라도 어느 정도 이상부터는 캐치를 팔꿈치를 굽혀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어깨 부상에 대해서도 관련이 깊어요. 자, 그래서 어느 정도 팔꿈치를 굽혀서 굽혀서 내가 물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이 어깨 가동성 안에서 물을 그대로 잡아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런데 접영 같은 경우는 특별히 한 손 한 손 번갈아 가면서 캐치하는 것이 아니라 양팔이 한 번에 캐치가 이루어지죠. 한 번에 리커버리 또한 이루어지고요. 자, 가동성을 예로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. 양팔을 크게 원을 그려보시면은 본인의 가동성을 어느 정도 인지하시게 될 것이고, 이를 이십 번 정도 반복했을 때 내 어깨가 좀 이상하다라고 느껴지면 그보다는 조금 작은 반경으로 가져가셔야 되는데요. 작은 반경으로 줄이는 방법은 역시 물을 잡을 때 손바닥을 일자 캐치는 이런 식으로 가져가죠. 근데 반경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물을 잡을 때 이 손바닥이 이 손바닥이 내 몸과 가까이 가져가야 돼요. 자, 내 몸과 가까이 가져가려면은 팔꿈치를 당연히 굽히면서, 굽히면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. 제가 예전 영상에 어깨 손상도 말씀드렸잖아요. 어깨 손상. 이 팔꿈치가 어깨 손상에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된다. 이렇게 잡으면은 어렵다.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리커버리 또한 과하게 넘어가지 않게 충분히 이 어깨선에 맞춰서 그대로 리커버리, 캐치, 리커버리 가져가는데, 한 가지 팁이 있다면 허벅지 끝까지 밀었던 이 반경, 이 반경의 끝을 좀 더 끌어올려서 허벅지가 아닌 이 옆구리 선까지 돌려주시는 것 또한 이 가동성을 좁혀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종합해보자면은, 자, 리커버리 하고 손바닥 내 몸과 가까이, 내 몸과 가까이 가져가면서 팔꿈치 어깨선 딱 맞았죠? 깊이 안 들어가죠? 이렇게 잡지 않죠? 자, 그대로 가져가면서 옆구리에서 그대로 팔꿈치 이렇게 가져가지 말고 옆으로 그냥 가져가면서 리커버리 또한 내 어깨 선상 그대로 맞춰서 그대로, 과하게 리커버리 하지 말고 그대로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출수킥이 아니라 입수킥. 자, 출수가 쉬우려면 출수킥을 강하게 차야겠죠. 그런데 접영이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본인이 추구하는 스타일에 따라 출수킥이 출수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, 입수킥이 오히려 출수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출수킥이 출수킥이 이 출수에 도움을 주도록 접영을 하고 있는데, 솔직히 제가 접영 잡아드린 분들 대부분은 제가 무조건 입수킥을 크게 차라고 강조드리거든요. 자, 들어갈 때 입수킥, 입수킥 이런 식으로요. 물을 때리더라도. 자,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전체적으로 이 근력이 부족하거나 리듬 타이밍적으로 약간 아직 접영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웨이브 뭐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입수킥과 입수 동작을 강하게 가져가면은 우리가 웨이브와 비슷한 결로 몸 전체적으로 순간적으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앞으로 쏠리면서 이 강한 입수를 통해서 편한 출수를 만들어내도록 만드는 이 동작들이에요. 강한 입수가 있으면 우리 몸은 반대로 튀기 마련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저는 일단 출수킥보다는 입수킥을 강조하고 입수킥을 강하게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엿가락 같은 스트림라인. 자, 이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중국과 고수들의 엄청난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몸을 엿가락처럼 늘리는 방법 중 가장 쉬운 방법이 뭐가 있어요? 자, 뭐 코어를 잡니 많이 하지 마시고 무조건 팔을 멀리 뻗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빵, 빵. 이게 가장 큰 핵심이에요. 모든 수영 영법이 다 그래요. 자유형 멀리 뻗고 멀리 뻗고 멀리 뻗고, 배영 멀리 멀리, 자, 평영 쭉 멀리 쭉쭉 쭉 밀고, 접영도 마찬가지 쭉 앞에서 이런 식으로 쭉쭉 밀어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발끝이 따라오면서 어느 정도의 이 코어에 대한 긴장감이 쭉 생겨요. 잡아당겨지니까. 우리 몸은 수축한 상태에서 쭉 들어가야지 내가, 내가 만들어낸 추진력을 그대로 받아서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. 왜 오징어가 쏠 때도 잘 보시면 순간적으로 쭉, 쭉 이렇게 수축하면서 쏘잖아요. 자, 이런 수축 없이 몸이 흐물흐물한 상태에서 쭉 가다 보면은 저항에 걸려요. 걸려. 근데 가시처럼 수축이 딱 돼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면은 내가 만들어냈던 이 추진력 그대로 그 힘을 그대로 받아요. 이런 식으로 팔을 멀리 뻗어가면서 이 엿가락 같은 streamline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한 가지 팁이 있다면, 저는 개인적으로 수영을 할 때 발끝이 살리는 느낌 자체가 발끝이 살리지 않으면 내가 이 뚫고 지나가는 물 사이로 가다가 발끝이 걸려버린다는 느낌으로 발끝이 이렇게 살려주거든요. 강하게 입수킥과 리커버리 쭉 갈 때 쭉 내던지게 되면서 반대편 입수킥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, 자, 입수킥 치자 같이, 자, 빵! 입수킥 차면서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. 입수킥 누르는 게 아니라 눌렀다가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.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셨다가 수영장에서 그대로 한번 적용시켜 보세요. 입수킥 하면서 어느 정도 사이클 자체는 가볍게 적은 반경으로 가져가면서 마지막 엿가락 같은 스트림라인 하나 쭉 밀어주는 것까지, 이 모든 것들이 동반된 완벽한 입수 자체가 들어가면 완벽한 출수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수영장에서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